안녕하세요. 우리만 보는 코인 정보 우보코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온도파이낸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오늘로써 정말 제가 여태 올려드린 것처럼 폭등이 나올 시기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꼭 집중하셔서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정말 오늘 영상 보신 것과 안 보신 거에서 계좌는 180도 바뀌실 거고요. 중요 내용 최대한 핵심만 뽑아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온도파이낸스는 업비트 기준 이렇게 가격 형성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장이 많이 하락하고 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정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만 잘 들어주시고 따라만 오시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하락하는 요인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오늘 오전 10시에 있었던 해리스 후보와 트럼프 후보의 첫 TV 생중계 토론 때문이겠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따라 하신다면 이런 하락장에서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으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도 앞전 차트와 같이 보기 위해서 제가 사용하는 해외거래소 기준으로 설명드릴 거고요. 업비트에는 이 부분까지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이 어려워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온도파이낸스 일봉 차트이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위에서 과거에 많은 반등이 나와줬고 이번에도 역시 이 위에서 말아 올릴 거라고 말씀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저랑 같이 현재 이 정도 부근에서 아주 좋은 평단으로 들고 가고 있는데 지금 아주 안정적으로 상승 추세로 말아 올리면서 상단 저항 돌파를 시도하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어요. 오늘도 상단 돌파 시도 중에 미대선 토론으로 인해서 장이 주춤했죠. 그러면서 하락은 했지만 현재 방어를 너무 잘해주면서 오히려 다시 물량을 모아가는 거래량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잘 버텨주기만 한다면 지금 크게 상승해줄 만한 패턴이 두 가지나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double bottom 패턴으로 시기적으로 지금 시장이 불리하게 흘러가다 보니까 한 번에 쭉 올라가는 것보다는 시장 상황에 맞춰서 한번 눌렀다가 지지에 닿고 전폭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조금씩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double bottom 패턴이 나와준다면 여기서 저항 맞고 다시 개미 털어내는 물량 쓸어 담으면서 쌍바닥에서 개미들 탑승 못하게 급격한 상승이 나올 거고, 상단에 걸린 저항과 추세선을 뚫어주게 되면 앞전 폭등이 나온 시점의 저항까지 쉽게 도달을 해줄 거고, 이후에 지금의 저항을 지지로 두고 새로운 시점의 지지와 저항 사이의 패턴을 파악하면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아직 온도파이낸스를 들고 있지 않으시거나 기존에 물려있는데 추가 매수 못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이 조정 구간에서 안전하게 매수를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보이시는 것처럼 double bottom 패턴이 나온다면 최소한 상단 저항까지의 상승은 나와줄 거고, 밑에 바닥에서 상단까지 상승이 나온다면 무려 50% 가까이 되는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조정 없이 그냥 쭉 상승을 해준다면 4시간봉 기준으로 엘리엇 임펄스 5파동 하락 및 상승 패턴이 나와줄 거예요. 여기 고점부터 저항 맞고 아주 깔끔하게 엘리엇 임펄스 5파동 하락이 이어졌고, 지지에서 다시 힘차게 반등해주면서 추세 전환이 됐죠. 그리고 그대로 파동을 흡수하면서 임펄스 5파동 상승이 나와줄 거라는 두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이 임펄스 5파동 상승의 경우에는 앞전 double bottom 패턴보다는 기대 수익률이 적지만 리스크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수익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double bottom의 경우 쌍바닥을 만들어주면서 물량을 크게 모아가면서 상승을 시키는 반면에 오파동 상승의 경우 상승하는 도중도중 조정을 통한 매물 흡수가 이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단 저항에서 막힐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래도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전혀 적지 않은 수익률인 무려 30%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한번 조정이 나와도 좋고 이대로 상승해도 좋고 다 좋아요. 다만 기존에 물려 있으셔서 평단이 높으시거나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이런 제 관점을 혼자만의 판단으로 checking하고 매매를 할 경우에는 아무래도 없던 리스크도 생기고 효율적인 대응이 안 되시겠죠? 이런 정보 타점 전부 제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종목 추천 외에도 시장에 중요한 변동성을 주는 이슈들도 짧게 핵심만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상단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로 온도라고 보내주시면 구독자분 확인 후에 제가 직접 대응 도와드릴 거고, 그 외에 궁금하신 사항은 무료 상담 접수 링크로 들어가셔서 필요하신 내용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지금 제가 온도파이낸스의 상승 요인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조정 이후에 나오는 double bottom 패턴, 두 번째는 곧바로 상승이 나와주는 엘리엇 임펄스 오파동 상승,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지금 상황에서 어떤 패턴이 나와줄지를 알아야 하는데, 그건 시장 이슈에 따라서 움직여 줄 겁니다. 영상 시작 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오전 10시에 미 대선 토론이 있었죠. 저도 오늘 생중계를 같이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해리스 후보가 준비를 생각 이상으로 잘해줬고, 해리스 후보의 질문과 도발에 트럼프는 제대로 대응을 하지 못했고 횡설수설하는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CNN 여론조사에서도 63%가 해리스가 더 잘했다는 의견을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어서 항상 가상자산 시장에 우호적인 방향을 제시하던 트럼프는 토론 내에서 한마디의 언급 없이 묵인했고, 그에 따라 비트코인 또한 하락을 하면서 지금처럼 전체적인 하락장이 보여지고 있고요. 토론 결과로 인해서 해리스 후보의 지지율이 거의 트럼프와 동등해졌습니다. 항상 트럼프가 당선이 돼야 코인 시장에서는 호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트럼프는 가상화폐 단속을 종식시키고 비트코인 채굴 권리를 보장해주겠다라는 경제 공약을 걸고 있고, 해리스는 가상화폐를 지지하는 척 하면서 안전장치라는 보수적인 입장을 표하고 있는 상황이죠. 제가 정치에 색깔이 있는 사람은 아닌데 적어도 코인 시장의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당선이 돼야 유리하다는 건 눈에 너무 보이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이번 토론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겨버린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최근 저점을 찍은 이후로 다시 반등을 줄 때 여기 지지만큼은 지켜줘야 됐습니다. 하지만 오늘 토론 결과로 인해서 해리스 후보가 트럼프 후보와의 거의 동등한 지지율을 가지게 되면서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 추세선을 전환해줄 확률이 많이 줄어든 상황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잠시 움직임이 많이 잠잠해졌지만 결국 회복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오늘 저녁 9시 30분에 CPI가 또 기다리고 있죠. 이번 CPI 발표는 어느 때보다 중요한 게 이번 연도 쭉 동결이 됐던 금리가 이번 CPI 발표로 인해서 결정난다고 해도 될 정도로 큰 영향을 끼칠 거기 때문이에요. 어려운 얘기는 뒤로 하고 핵심은 오늘 저녁 9시 30분에 CPI 발표가 나오는데 CPI 발표가 예상치를 상회하면 비트코인의 대량 매도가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도 당연히 CPI가 예상치보다 하회했으면 좋겠어요. 비트코인 대량 매도를 바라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하지만 이런 발표를 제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희는 시장 상황에 따라가면서 최대한 이익을 챙겨야 하는 입장이에요. 하지만 제가 분명히 오늘 온도 파이낸스에 대해서 두 가지 상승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어요. 조정 이후에 상승하는 double bottom 패턴과 상승을 그대로 이어가는 impulse 5파동 상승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같은 장에서 CPI 발표 이후에 온도 파이낸스의 움직임을 보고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대충 감이 오시죠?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시장 상황을 따라가면서 그냥 주워 담고 팔고 수익 보면 되는 거예요. 굳이 먼저 하이 리스크 가져갈 필요 없이 움직임 보고 따라가도 수익 보기 굉장히 쉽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런 정보와 타점 그리고 제가 보는 관점까지 전부 다 무료로 실시간 공유 받고 계세요. 나중돼서 뭐 가입비라든지 월회비 이런 거 절대로 없습니다. 그냥 정말 순수하게 채널 키우기 위해서 운영하는 거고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저한테 빼가실 것 전부 빼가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도 너무 간단해요. 다른 채널처럼 막 문자 보내서 번호 팔리시고 여기저기 전화 오고 이런 것 일절 없습니다. 전부 제가 직접 이 목소리로 소통할 거고요. 텔레그램도 제 개인 텔레그램이에요. 과장된 수익과 광고에 혹해서 넘어가지 마시고 정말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힘쓰고 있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온도파이낸스 타점 정말 투명하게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고정 댓글에 있는 제 텔레그램 링크로 온도라고 보내주시고 그 외 다른 게 궁금하시다면 상담 신청 링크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내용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발표가 정말 저희 시장에 좋은 방향으로 나왔으면 하는 마음이고 아마 이번 CPI 발표가 금리 발표에 대한 어느 정도의 선반영이 될 거기 때문에 변동성 정말 커질 거예요. 이 발표 내용과 방향성에 대해서도 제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계속 공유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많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